오늘 레위기 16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레위기 16장은 우리가 시즌 1에서 잘 봤는데요. 바로 대속죄일에 대한 규례입니다. 그런데 레위기가 어떻게 여기까지 지금 내용이 진행되어 왔는지 복습이 좀 필요한데요. 1장부터 7장까지는 각종 제사법에 대한 규례들이 쭉 나왔어요. 제사 종류가 나오고 8장에서는 그것을 누가 할 거냐, 제사장 위임식을 치르고 9장에서 드디어 첫 제사를 드렸죠. 그런데 10장에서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드리다가 죽어요. 아니 제사라는 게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어떻게 사람이 제사 드리다 죽을 수가 있지? 라고 하는 의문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 11장부터 15장까지는 사람이 왜 부정해지는지가 나와요. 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는지, 왜 죽는지. 11장에는 먹는 문제, 정한 동물과 부정한 동물이 나오고, 12장에서는 아이를 낳는 문제, 13장과 14장은 나병에 걸리는 문제, 낳는 문제, 또 15장은 유출병에 대한 문제가 쭉 나오면서 사람은 이렇게 부정한 존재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오면 죽는다. 자, 그러면 그렇게 죽고 끝나나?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이제 16장이었죠. 바로 대속죄일, 즉 모든 사람들의 죄가 다 피로 속해지는 대속죄일이 16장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레위기 전반부가 구성이 되는데요. 그 가운데서도 이 16장은 하이라이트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레위기의 중심이자 하이라이트다. 그래서 그 대속죄일을 감당하는 대제사장은 평상시에는 화려한 옷을 입어요. 그런데 이 대속죄일에는 복장이 바뀌어요. 세마포를 입죠. 아주 소박한 옷을 입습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왕으로 오셨을 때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화려하게 우리 가운데 등극하시지만 십자가를 지실 때는 또 우리의 죄를 지시는 종이 되시죠. 그래서 우리의 죄를 다 감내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듯이 대제사장들의 복장이 바뀌죠. 그리고 대속죄일에는 어디를 속죄해요? 바로 성소를 속죄합니다. 성소, 모든 제단과 성소에 있는 하나하나의 기물들을 다 속죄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릴 때조차, 예배할 때조차 우리는 죄인이다. 죄를 범할 수밖에 없다. 그 모든 것들을 다 피로 속하는 날이 대속죄일이었어요. 자, 오늘은 그 가운데서 이제 29절부터 34절 마지막까지 이 말씀이 전체를 요약해주고 있는, 지금까지 나온 모든 내용을 다 요약해서 대속죄일의 마지막 마무리를 짓고 있는데, 그 가운데 29절 그리고 31절에 나와 있는 표현이 하나 있어요. 그 표현을 중심으로 좀 볼 거예요. 아주 낯선 표현이 나오거든요. 대속죄일, 그러면 우리에게는 어떻게 다가오냐면 이것은 복음이에요. 대속죄, 우리가 도무지 할 수 없는 속죄를 가능하게 하는 피해 속죄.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는 부정하다, 부정하다, 부정하다. 모든 인간이 부정한데 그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받아주시는 우리의 새로운 깨끗해지는 과정, 정결해지는 과정. 즉 감사의 축제고 이것은 복음이죠. 그런데 복음만으로 끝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과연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신 그분이 종이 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는 걸로 끝인가? 거기서만 끝나버리면 기독교가 아니에요. 그 다음이 필요해요. 그게 이제 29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레위기 16장 29절 시작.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자, 이 말에 담겨있는 무게감이 등장을 하죠. 이것은 그냥 규례가 아니라 영원히 지킬 규례. 올람이라고 하는 단어, 영원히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누구든지 반드시라는 의미죠. 자, 영원히 지킬 규례인데 일곱째 달 곧 그달 10일에 7월 10일이죠. 7월 10일, 이때가 대속죄일입니다. 오늘날 이것은 우리로 말하면 9월에서 10월경인데 이 유대인의 달력으로는 7월 10일이에요. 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주민이든지 그리하라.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노란색 뜻으로 표시합니다. 스스로 괴롭게 하고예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자, 여러분 분명히 대속죄일은 은혜라고 했고 복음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온통 부정한 우리를 받아주시는 날, 정결케 하시는 날. 그러면 사실 그날은 복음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할 게 없어요. 우리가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대제사장이 그냥 세마포 옷 입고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서 피 뿌려서 모든 것 정결하게 하면 끝나요. 자, 그런데 그렇게만 끝나는 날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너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우리 모든 회중들이 해야 될 일이 있다. 모든 예배자들, 하나님 자녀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뭐냐? 스스로 괴롭게 하고라는 거예요. 스스로 괴롭게 하고. 그런데 이것을 누가 하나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즉 유대인들도 그렇게 할 것이고 이방인들까지 다 이걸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뭐길래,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게 뭐길래 과연 그렇게 말씀하시는가라고 하는 거죠. 한번 30절 이어서 볼게요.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자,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대속죄일 아닙니까? 우리를 위해서 속죄하고 우리가 정결하게 되고 모든 죄에서 정결한 거, 이게 맞잖아요. 이게 다가 아니냐, 우리는 그렇게 주장하는데 그게 다가 아니라 31절 또 뭐라고 해요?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그 다음 노란색 떨기 표시해 보세요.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또 나오죠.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자, 그러니까 이 29절로 31절까지 말씀을 요약하면 30절이 우리가 알고 있던 대속죄일이 맞아요. 우리를 위하여 속죄하고 우리를 정결하게 하고 모든 죄에서 정결해지는 거. 그런데 이게 단순히 대제사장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이걸 우리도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29절에 나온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그리고 31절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연결해 보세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속죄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 그게 영원한 규례다. 이것은 바뀌지 않는다. 반드시 누구든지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뭔데요? 이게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게 과연 뭔데 그럴까? 여러분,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표현이 레위기에 한 번 더 나오거든요. 23장에 한번 가봅시다. 23장. 레위기 23장에 가보면 27절에 이렇게 말씀을 또 밝혀주고 있는데, 레위기 23장 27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그렇죠? 아까 우리가 봤던 16장 내용이 여기 한번 반복이 되는데, 속죄일이니 뭐예요? 너희는 성회를 열고, 자, 성회를 열고라고 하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대속죄일이죠. 그날에 거룩한 일들을 행하는데 또 나와요. 노란색 들고 표시해 보세요. 스스로 괴롭게 하며, 그렇죠. 스스로 괴롭게 하며, 노란색으로 쳐보세요. 이게 16장에서 봤던 두 번 반복된 표현이 여기 또 나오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자, 그러니까 즉 스스로 괴롭게 하는 일은 뭐랑 연결돼요? 예배하는 일과 연결되는 거죠. 제사와 연결이 되는데 28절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자, 어떤 일도 하지 말 것, 노란색 한번 쳐보세요. 즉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일이 뭐랑 연결이 되냐면 어떤 일도 하지 말 것과 연결이 돼요. 즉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것이 제사를 드리는, 화제를 드리는 것과도 연결되고 어떤 일도 하지 말 것과도 연결이 돼요. 자, 한 번 더 반복되는데 29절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그랬어요. 굉장히 엄청난 이 말씀입니다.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게 뭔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이 말은 출교한다는 말이고요. 출교는 상종하지 않는 거예요. 아예 이 사람과 교류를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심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죽어도 외면해버리는, 이 사람을 완전히 정말 살아있는 사람으로 여기지 않는 거죠. 대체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게 뭔데 그런가? 우리는 이쯤에 궁금해 여겨야 돼요. 과연 대속죄 일에 스스로 괴롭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지 않으면 출교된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 그렇다면 이게 영원한 규례인데 우리의 중요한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속하셨대, 그걸로 끝났대, 우리는 할 게 아무것도 없대, 그게 복음이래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 괴롭게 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적어도 그게 우리의 해야 될 일이고 우리의 본분인 거예요. 자, 그러면 그게 뭐길래 그런가 한번 구체적으로 보기를 원합니다. 이사야로 갑니다. 이사야 58장에 가면 이 문제가 좀 더 선명하게 나와요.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이사야 58장 3절 보겠습니다. 이사야 58장 3절에는 하나님께서 그 당시 이사야의 당시에 종교의 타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종교인들의 타락을 함께 보여주고 있죠. 자, 근데 이렇게 말씀이 나와요. 이사야 58장 3절입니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라는 표현이 나와요. 자, 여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나왔죠. 노란색 들고 표시해 보세요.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자, 이게 스스로 괴롭게 하며 라고 하는 우리 레위기 표현과 똑같은 표현입니다. 자, 즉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이게 뭐였어요? 그 앞에 나오죠. 우리가 금식하되, 동그라미 해보세요. 금식하는 거예요. 즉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한다는 게 뭐냐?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게 뭐냐면 여기에는 표현이 네피쉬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네피쉬, 에트 네피쉬, 우리의 생명을 또는 인격을 아나, 괴롭게 하는 것이 뭐냐? 아나, 괴롭게 한다는 것은 스스로 낮춘다는 것이고 이것은 단순한 먹지 않는 금식이 아니라 자기를 완전히 하나님 앞에 낮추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마음을 괴롭게 한다 또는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말의 뜻이에요. 그러니까 네피쉬를 아나한다는 건 뭐냐면 내 영혼을 낮추고 내가 영혼을 괴롭게 한다. 즉 단순한 먹지 않는 금식이 아니라 내 삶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금식이에요. 즉 회개하는 금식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하면서 하나님만을 높이는 내 회개와 온전한 낮아짐을 나타낼 때 스스로 괴롭게 한다, 마음을 괴롭게 한다고 표현하는 금식이 되는 거죠. 자, 계속 봅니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자, 금식하는 날에 또 나왔죠. 동그라미 해보세요. 자, 금식이 또 나왔어요. 즉, 이 금식이라는 게 뭐냐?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거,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거. 그런데 이러한 금식이 이 이사야 58장에 오면 깨져요. 그러면서 의미가 없어지면서 단순히 그냥 음식을 먹지 않는 금식으로 바뀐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할 거 다 하면서 나는 금식했으니 괜찮아 라고 말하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어땠냐면 4절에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그러니까 금식이라고 하는 종교적 행위를 하면서도 논쟁도 하고 다투기도 하고 악한 주먹으로 서로 때리면서 싸우면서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때 이 종교적으로 혼란이 온 거죠. 금식이라는 게 뭐예요? 나를 완전히 내려놓고 내 영혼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행위인데 그게 아니라 내가 할 거 다 하는 거예요. 싸울 거 다 싸우고 지지고 볶고 내가 인간적인 욕심을 다 취하면서 나 금식하니 괜찮아. 잘못된 거죠. 그러면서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즉 이 금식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응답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즉 하나님이 보지 않으시는 금식이다. 이 금식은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5절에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자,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자, 노란색 들고 표시합니다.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 이것이 바로 금식인데 이 금식 중에서도 어떤 금식이에요? 온전한 금식. 즉 하나님 앞에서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온전히 높이면서 내 스스로 내 연약함을, 내 부족함을 인정하고 나아가는 금식의 날. 그것이 바로 진정한 금식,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된 날이라 하겠느냐. 즉 머리를 갈대처럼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 이것이 겉으로 보이는 금식이잖아요. 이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에 온전한 하나님을 향한 회개와 우리 마음의 낮아짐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아까의 레위기 말씀을 떠올려 보면 대속죄일에 하는 게 뭐라고요? 마음을 괴롭게 한다. 스스로 괴롭게 한다. 그런데 그걸 누가 해야 된다고요? 그것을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다 해야 한다고 그랬죠. 이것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하지 않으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고 그랬어요. 즉 하나님이 내 죄를 대속해 주시는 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이후에 우리가 뭘 해야 될 것이냐. 그 이후에 우리가 겸손하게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대속죄일은 단순히 대제사장 혼자 성소에 들어가서 지성소 들어가서 혼자 피 뿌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할 때 모든 회중들은 다 진정한 회개를 해야 된다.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낮추고 나의 죄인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만을 높이는 진정한 마음을 괴롭게 하는 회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걸 하지 않으면 그 백성들은 온전히 하나님 앞에 대속죄일에 정결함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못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를 굉장히 값싼 것을 만들 수 있어요. 값싼 복음. 즉 예수님이 다 하셨대, 끝났대, 난 할 게 없대. 그러면 나는 내 마음대로 살죠. 그럼 그게 이제 나의 거룩함과는 관련 없는 싸구려 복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신 것은 왜 죽으신 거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끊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럼 이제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었다면 어떻게 살아요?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구원에 대한 오해가 있는데 구원은 예수님 십자가 지고 내가 천국 가는 게 끝이 아니에요. 그건 구원의 시작이에요. 구원이란 내 삶이 바뀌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구원이지, 예수님 십자가 죽으셨으니 나는 이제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졌습니다. 끝! 이게 구원이 아닌 거예요. 구원은 신분이 바뀌는 게 아니라 삶이 바뀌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이 대속죄 일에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스스로 괴롭게 하는 일, 마음을 괴롭게 하는 일, 즉 온전한 금식. 근데 여러분, 금식이라는 것도 우리가 공부했잖아요. 금식은 밥을 굶는 게 아니에요. 이 당시에 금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루 종일 하는 게 뭐냐? 먹을 거 준비하는 일이 하루 종일 하는 거예요. 먹을 거 준비해서 먹는 게 하루 일이에요. 이 당시는 우리처럼 오늘날처럼 복잡한 삶이 아니라 굉장히 단순해요. 하루에 밀 갈고 동물 잡고 기름 준비하고 삶고 찌고 음식 내는데 이게 하루 종일 걸려요. 그거 한번 먹고 나면 끝나는 거예요. 하루에 한 끼 먹으면 그게 하루의 일과 전부 끝나요. 즉 그거 하나를 하기 위해서 하는데 그것을 멈춘다는 것이 뭐예요? 우리의 모든 나를 위한 일과를 멈추는 거죠. 나를 위한 일상을 멈추는 거. 즉 내 욕심과 내 야망을 멈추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 그게 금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처럼 내가 할 거 다 하고 내가 좀 만날 거 다 만나고 내가 일할 거 돈 벌 거 다 하고 밥 좀 굶었다고 금식이 아니라 이 당시의 금식은 모든 것을 다 멈추는 거예요. 내가 나를 위해 하는 모든 일을 다 멈추고 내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높이면서 그분에게 내 열정을 다 드리며 나가는 것이 금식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여기서 말하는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것이 뭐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죽어야 될 죄인임을 알고 저 제물 대신 내가 죽어야 되는데 저 제물이 죽는 거 아니에요. 저 피 뿌림이 내 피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나는 살고 저 소가 죽고 양이 죽고 비둘기가 죽어서 내가 사는 것, 그것을 기억하면서 내 죄의 끔찍함을 돌아보고 내 죄를 다시는 반복하지 않기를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주님께 그 능력을 구하는 것이 바로 대속죄일에 우리가 해야 할 내 마음을 괴롭게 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더 확대하면 대속죄 일에만 그렇게 사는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언제 그렇게 살아야 되는가? 우리의 구원받은 자의 매일매일 하루하루의 삶이 다 그렇게 살아야 돼요. 즉 우리는 매일 구원받은 자로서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괴롭게 하는 참된 금식을 해야 하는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의 삶은 내 욕망을 향해 사는 삶이 아니라 나의 죄인됨을 인정하면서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면서 나를 지으시고 나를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을 높이는 삶이 되어야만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오늘 본문이 말하는 스스로 괴롭게 하는 삶, 마음을 괴롭게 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삶이 바로 시편 53편에 나와요. 가볼까요? 35편이죠. 시편 35편. 네, 35편 13절 같이 보겠습니다. 35편, 시편 35편을 보시면 이 다윗의 시 13절 봅니다. 자, 11절부터 볼게요. 11절. 시편 35편 11절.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그랬죠. 자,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요. 불의한 증인들이 누구예요? 나를 괴롭히는 자들, 비방자들이죠. 그런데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을 한다. 이게 뭐예요? 나는 하지도 않은 일을 뒤집어 씌우는 거죠. 괴롭히는 거죠. 비방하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럴 때 내가 어떻게 해요? 12절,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그러니까 나는 선을 대해요. 나는 그들에게 선을 행하는데도 그들은 그 선을 악으로 갚죠. 그러면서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죠. 여러분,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다윗이 적들에게 대해서, 대적들에 대해서 나는 선을 나는 선으로 됐는데 그들은 악으로 갚아요. 자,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내가 어떻게 해요? 13절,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나니. 자, 그들이 병들었을 때 이들은 내 적이잖아요. 비방자인데 그것을 내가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다. 이것이 바로 참된 회개죠. 내가 참된 회개를 하면서 그들을 위해 기도했더니 어떻게 돼요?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이것이 응답되었다는 거죠. 기도가 응답되었다. 즉 그러니까 내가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응답되었다. 즉 우리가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것은 나만을 위해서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 때문이 아니라 나의 적들, 비방자들, 다른 이들, 세상을 위해서 하는 거죠. 그러면서 14절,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이 결론이죠. 자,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그들은 적이잖아요. 적과 세상 비방자들에게 행하는데 나의 친구에게 행하듯이, 형제에게 행하듯이 그렇게 행하였다는 거죠. 그러면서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스스로 회개하고 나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어머니를 곡함같이라는 건 뭐예요? 그만큼 내가 슬퍼하고 낮추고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 구원받은 자들이 살아갈 삶의 내용인 것이에요. 어떻게 살까? 구원받은 자는 어떻게 사는가? 바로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 또는 나의 원수라고 할 수 있는 이 세상을 내가 품고 이 세상을 위해서 내가 내 자신을 내려놓고 참회하며 하나님만 높이고 금식하면서 내 자신을 괴롭게 하는 데까지 내려가서 내가 세상을 위해 중보하고 기도하여 응답을 받는 삶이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내게 맡기신 삶의 사명은 무엇일까? 과연 내가 나 하나 구원받고 나 하나 천국 가면 끝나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내가 스스로 낮추고 스스로 괴롭게 하는 참된 회개를 통해서 지금 병들어 있는 이 세상을 내가 위해 기도하고 병들어 있는 대적들을 위해 기도하고 이 왜곡된 세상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의 죄만이 아니라 이 세상을 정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이 세상을 바로잡으시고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바로 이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오늘 레위기 16장을 공부하면서 우리가 이 스스로 괴롭게 한다는 이 낯선 표현에서 우리의 살아갈 삶의 제목을 찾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을 찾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세상을 위해 기도하는 것, 병든 원수들과 대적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실 온전한 회복이 오늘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 일터와 우리 사회 가운데 온전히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레위기 16장, 레위기의 가장 중심 대속죄일 귀한 말씀을 같이 봤는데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대제사장이 혼자 들어가 세마포 옷을 입고 피를 뿌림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온 회중들이 함께 누구나 다 영원히 해야 할 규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스스로 괴롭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이 금식 그리고 참된 금식, 그 중에서도 내 자신을 낮추며 통회하는 금식, 그러면서 나 자신뿐만 아니라 나를 비방하는 자들, 원수된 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그들의 병이 낫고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를 저희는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을 낮추고 우리의 대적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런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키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우리를 덮는 복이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구원받은 자로서 저희들 스스로를 낮추고 오늘은 참회하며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고 온전해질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